주성엔지니어링을 둘러싼 시장의 주요 평가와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하겠습니다. 첫째, 주성엔지니어링은 디알에이엠, 엔에이엔디 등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업황 회복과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생산을 위한 공정 전환 투자에 따른 에이엘디, 원자층 증착 및 씨비디 화학 기상 증착, 장비 수요 증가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마치 어려운 시험에서 점차 성적이 올라 모범생이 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글로벌 주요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 기업들의 오 나노 이하 초미세 공정 경쟁 심화에 발맞춰 고품질 장비 공급을 확대하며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낼 것이라는 점. 셋째, 이러한 안정적인 반도체 산업의 성장과 함께 차세대 아이티용 오엘이디 등 디스플레이 및 고효율 태양광 장비 시장 확대가 맞물려 이천이십육 년에는 기업 가치 재평가와 더불어 잠재적인 투자 기회를 제공할 강력한 동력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추가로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가 준비돼요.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이라는 걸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 끄집어 내릴 거고요. 마구마구 흔들 거예요. 이거를 이해 못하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그냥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제 개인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